안녕하세요, 공구의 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공구를 사고 싶은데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 혼란스럽기도 하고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브랜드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상중하로 등급을 좀 나눠봤습니다. 극히 주관적인 견해로 분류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함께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여기 보시면 맨 꼭대기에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힐티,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은 공구입니다. 가격이 비싸서 그것만 빼면 참 좋은데, 상급에 있는 여섯 가지 브랜드들 중에 좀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가 디월트가 있겠죠. 최근에는 밀워키라는 회사가 시장 점유율을 잡기 위해서 많이 분발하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아마 이 상급에서도 디월트와 밀워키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요즘 대다수일 거라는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제 메타보와 아에게, 파인 이 회사 제품들은 우리나라에서 좀 보기 힘들죠. 하지만 뭐 독일이라든지 세계적으로는 알아주는 브랜드들입니다. 그러면 중급 제일 많이 들어보셨죠? 보쉬. 보쉬는 말씀을 안 드려도 유명한 글로벌 회사고 시장 점유율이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일, 이 위를 다투는, 뭐 마키다도 마찬가지죠. 일, 이 위를 다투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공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마키타, 히타치, 료비는 일본 제품이죠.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국산 제품, 아, 대한민국 제품들이죠. 성능들이 생각보다 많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계양이야 워낙 역사가 오래됐고, 이에스는 예전에 엘지 산전부터 시작해서 지에스, 이에스 이름이 바뀌어가면서 쭉 출시되고 있는 전동 공구들이니까 충전 제품들 나와 있는 걸 보면 예전과 다릅니다. 마키다라든지 보쉬 제품들 비교해도 근접하다라는 말씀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마지막 마지막 보시면 이제 하급에 있는 브랜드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만 아홉 가지만 분류를 해놨습니다. 인터넷에서 보시면 이 제품 외에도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고 생전 보지도 듣지도 못한 이상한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가격은 무지 싸죠. 십팔 볼트 제품인데 한 오만 원짜리, 돈 십만 원 안 하는 제품들. 에이에스를 생각하신다든지 제품 성능을 생각하시면 몇 년 쓰고 버릴 어, 제품들. 음, 일단 아홉 가지 제품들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가정에서 쓰시기에 충분하죠. 산업 현장에서 쓰기에는 많이 부족한 제품들. 뭐 스탠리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엄청 큰 회사죠. 글로벌 회사고, 일단 수공구로 시작한 회사지만 블랙앤데커라는 전동공구 회사와 인수합병돼서 디월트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별도로 출시를 해서 지금 시장 점유율이 꽤 높은 회사죠. 스탠리, 블랙앤데커 어차피 같은 자회사입니다. 그리고 포터케이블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미국 내에 있는 전동회사 제품인데 스탠리, 블랙앤데커, 포터케이블, 그리고 디월트 같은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회사입니다. 디월트는 프리미엄급으로 아주 고가인 제품들, 최신 기술로 최고 사양 제품들로 출시가 되고 있는 거고, 스탠리라든지 블랙앤데커, 포터케이블로 출시되는 제품들은 가정용으로 디아이와이용으로 금액을 낮춰서 부담 없이 살 수 있을 가격과 성능으로 전 세계에 뿌려지고 있습니다. 스킬이라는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쉬 자회사죠. 다른 회사였는데 인수합병돼서 보쉬라는 제품으로는 좀 더 고가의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고, 스킬이라는 브랜드로 나온 제품들은 가정용 공구로 나옵니다. 마크텍도 마찬가지죠. 마끼다 제품 중에서도 좀 저가인 제품, 가정용에 맞춰서 금액을 낮춘 제품들 마크텍이라는 브랜드를 달고 나옵니다. 최근에 또 웍스라는 제품, 인지도가 좀 낮았었던 제품이고 최근에 다시 새로운 총판 업체와 계약을 해서 웍스라는 제품이 새로 출시되고 있죠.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신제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하급에 있는 브랜드들 가정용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금액은 낮추고 거기에 맞춰서 성능도 좀 약간 낮춰서 나온 제품들이죠. 가정에서 쓰시기에는 충분합니다. 예, 보이시죠? 피라미드 표에 넣기에는 모호한 브랜드들이 있어서 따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일단 페스툴, 프록슨, 그리고 트리톤. 이 회사 제품들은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들인 것 같아요. 페스툴 같은 경우는 목공용 거의 명품이죠. 한마디로 가격이 사악합니다. 목공용 제품들 위주로 페스툴은 유명하죠. 이 회사에서 충전 드릴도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가격이 꽤 고가예요. 제가 힐티 제품 가장 많이 추천해드렸고 가격이 비싸고 성능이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페스툴 제품이 더 비쌉니다. 비싼데 너무 비싸요. 제품은 너무 좋은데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일반 가정용으로는 절대 추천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뭐 프록슨이나 이 회사 제품들은 국내에 좀 잘 안 알려져 있죠. 간혹 몇 가지 제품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그렇게 유명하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 회사 제품들이 제품이 안 좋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만 유통이 잘 안 되고 있고 좋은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어, 다이아몬드 공구들이 있죠. 다이아몬드 날, 뭔가를 뚫을 때 아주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토맥이라는 전동공구 회사는 연마공구에서는 좀 알아주는 전동회사인 것 같습니다. 드레멜, 정밀 가공할 때 섬세하게 조각을 한다든지 미세한 작업을 할 때 많이 쓰는 제품들, 그런 충전이나 전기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드레멜. 그린웍스. 그린웍스 제품은 원래 이렇게 정원을 관리하는 제품들을 주로 출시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일곱 가지 브랜드들 충전 드릴 위주로 만드는 회사들이 아니기 때문에 피라미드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전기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 브랜드를 구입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뭐 가격 비싸고 싸고를 떠나서 이 배터리 각 제조사마다 보시면 보쉬 제품 자기 자회사끼리만 배터리가 호환되기 때문에 첫 구매를 할 때 어떤 회사 브랜드를 선택해서 구매하느냐에 따라 그 다음에 구매하는 제품들도 어쩔 수 없이 배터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 회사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밖에 없겠죠. 하급에 있는 브랜드들은 가정용으로 어느 제품이나 가격 비교를 하셔서 내가 쓸만한 제품들 저렴한 걸로 구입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왕 구입할 거 최고의 제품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 저 위에 꼭대기 보이시죠? 힐티 제품. 유일하게 본사 직영으로 에이에스 하는 곳은 힐티. 저는 힐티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어, 그 다음에 중급에서는 두루두루 여러 가지 제품군들이 많은 보쉬, 그리고 마끼다 같은 경우는 일본 제품이다 보니까 어, 나는 국산이 좋던데, 국산 제품 중에 계양 정도 보쉬나 마키다에 그렇게 뒤처지지 않는 계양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공구에 대해서 귀신같이 잘하는 공구의 신이었습니다. 뭐 독일산, 일산, 뭐 국산 딱 다 가려버리고 뭐가 좋냐 하면 나 개인적으로는 그냥 보쉬 거 살 것 같아. 그냥 보, 무난해. 뭐 제품이 질이 떨어지지도 않고 워낙 글로벌 회사고 제품이 좋아. 근데 마키다도 괜찮거든. 근데 계양도 괜찮아. 그냥 그냥 저냥 쓰기에는 계양도 괜찮은데, 아.